안녕하세요 여러분, 짚스터 이재원입니다. 아, 여러분들 덕분에 드디어 2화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우! 이게 지금 짚스터 1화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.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클릭하시면은 1화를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보시고 오세요. 그래야지 오늘 하는 2화는 더 재밌으실 겁니다. 저번 주에 판교에 있는 또 지프 매장을 갔었잖아요. 오늘은 또 핫한 또 아이템 그리그리그리 뽀글이, 뽀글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, 약간의 스포를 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지프의 뽀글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랑 함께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뽀글이 천국입니다 지금. <laughs> 와, 지금 보시면 이너, 아우터, 마지막으로 베스트, 이렇게 또 세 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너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와, <laughs> 뭐 같은 디자인인 것 같고, 우선 저는 약간 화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만 한번 봐보도록 할 텐데 완전 중독되는 그런 질감, 몽실몽실하고 뭐 뒤에는 약간 깔끔하고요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가볍네요. 원래 약간 딱 봤을 때는 좀 무거워야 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가벼워요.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이렇게 지프 로고랑 그 다음에 또 곰팅이가 또 이렇게 있고, 입으면 약간 뭐 아메카지 스타일이라고 하죠. 약간 스트리트하게 입어도 될 것 같고, 또 요새 또 유행이 오버사이즈니까 한 사이즈 정도 up해서 입으면은 또 요새 트렌디하게 또 스트리트한 또 느낌이 날 것 같다. 오, 아, 진짜 핑크핑크하네. 야, 이것도 같은 건데 이 크림색을 제가 유난히 좋아하기 때문에 또, 아, 방금 전에 거랑 같은 거 같은데 약간 이거는 후드로 나왔다? 그 차이 같고요. 앞에 또 곰팅이가 이렇게 있고, 뒤에 보시면 아주 큰 곰, 네, 아빠곰이 있고 옆에 주머니는 다 뚫려 있고, 아주 좋아요. 아, 맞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성 전용이래요. 근데 진짜 이뻐요. 이게 실제로 보면은. 자자자자. 그리고 아까부터 내가 눈독 들였던, 개인적으로 제가 아노락 스타일을 엄청 좋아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저는 이 색으로 한번 알아볼게요. 여러분 이거 뭐 같아요? 색상이? 푸들. 와, 저 푸들 만지는 것 같아요 진짜. 푸들 느낌이고 색도 진짜 색감도 푸들색이고, 딱 열면은 <clears throat> 아노락은 이게 좋아요. 이게 코디할 때 안에 뭐 반팔이든 셔츠든 긴팔이든 자기 입맛대로 골라서 또 이렇게 코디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가장 장점이고, 이것도 근데 안 무거워요. 이게 이 세 제품이 다 특징이 무겁지가 않다는 거. 제가 아노락을 사면은 가장 먼저 보는 게 주머니에 손 한번 넣어봐요. 얼마나 깊나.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좀 중요하거든요. 겨울에 가방 안 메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은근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옷은 좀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것도 너무 좋은데 이너 중에서는 저는 아노락을 제가 원래 좋아한다고 했었고 완전 강추.
제가 그래서 이 옷을 제가 한번 또 직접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다음에는 또 이제 바로 아우터를 또 소개해 드릴게요.